법률사무소 오장 강봉성 변호사입니다. 지금 강제징용 그 뭐 피해자나 유족분들이 착각하는 것은 어떤 특별법을 통해서 배상금이 저절로 국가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저 배, 뭐 특별법, 지난번에 만든 특별법은 어, 한 분당 뭐 위로금을 얼마 주겠다, 뭐 이천만 원 정도 주겠다, 뭐 이런 정도, 이런 내용이지 배상금을 주겠다는 내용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배상금을 받으려면 실제 소송을 해야 되고 그 상대방은 일본 기업을 상대로 해야 됩니다. 그 노후기에 유치한 장소를 관리했던 일본 제철이나 미쯔비시 중공업 상대로 피고를 해서 어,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판결을 받아가지고 어, 미쯔비시나 일본 제철이 갖고 있는 한국 내 재산에 있어 강제집행을 어, 허락한다는 저, 그 대법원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어, 그 대법원의 결정에 따라서 집행을 하게 되면 어, 지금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뭐 외교적 문제 때문에 윤석열 정부에서 제삼자 변제다 해가지고 어, 포스코 등의 기부금을 통해서 지금 그 승소 판결한 사람들한테 판결금을 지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감사합니다.